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전선호회 소속 목사이며 유튜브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미디어 사역자 이경택 전도 목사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향해 보내신 작은 초대장일지도 모릅니다. 살다 보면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를 때가 있어요. 나는 왜 태어났지? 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혹은 죽으면 끝일까? 그 이후엔 뭐가 있을까? 우린 다들 바쁘게 살아가지만 마음 깊은 곳엔 이런 질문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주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 했고, 그게 바로 죄예요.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고, 그 결과 우리는 불안, 외로움, 죽음이라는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죠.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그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저 역시 예전에는 삶이 공허하고 방향도 잘 몰랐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 제 인생이 달라졌어요. 외로움이 평안으로, 두려움이 소망으로 바뀌었거든요. 예수님은 종교가 아닙니다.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 사랑을 경험하면 인생이 진짜 달라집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두근거리시나요? 예수님을 믿는 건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아요. 그저 이렇게 진심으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 없이 살았어요. 하지만 이제 예수님을 제 마음에 모시고 싶어요. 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제 삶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렸다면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앞으로 함께 걸어갈 신앙 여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고 지금도 하나님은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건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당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망설이지 말고 그 사랑 안으로 한 걸음 내딛어 보세요. 삶이 달라지고 진짜 평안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기도 요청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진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친구나 가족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을 통해 또 다른 생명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하나님의 소중한 작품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귀한 보혈을 흘려서 그의 피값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구원해 예수님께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하심이 오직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원한 구세주로 믿기로 결단하고 작정하는 유튜브 모든 시청자들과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구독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시온 예루살렘 위에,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위에, 세계의 팔십억만 명 모든 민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